안녕하세요, 집돌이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초보자 가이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선은 초보자 레벨을, 레벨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은 여기 퀘스트에 주는 애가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보다 이 성 뒤에 있는 얘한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받아서 깨는 게 더 잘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걸 클릭하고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클릭해서 고기를 얻을 수 있고요. 이건 저희 방금 보셨던 저 성 뒤하고 열매를 뽑는데 여기하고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세 군데가 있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십 레벨이 아마 될 건데 십 레벨이 안 되면 여기는 얘한테 말을 걸어서 얘한테 말을 걸어서 얘네들을 네 마리 잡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일 퀘스트 얘도 있는데 저기까지 이걸 옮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요, 이거는 별로 안 좋아서 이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십 레벨이 되시면 여기 있는 이 할아버지 퀘스터한테 말을 거세요. 저 이렇게 목소리 뜨거든요. 근데 저기까지 가는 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대시로 가는 게 더 빨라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됩니다. 아, 잠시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자, 이 백 원짜리 보트를 사고요. 이걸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되고요. 남의 배로는 클리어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저기를 다 돌면 제 기준에서는 제가 레벨이 높아서 경험치가 안, 안 들어오지만 레벨업이 엄청 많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 배틀 패스, 여기는 이 게이지가 찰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 퀘스트는 일 일 퀘스트인데 일 퀘스트를 깨야지 이 배틀 패스가, 배틀 패스 경험치가 찹니다. 이건 일 퀘스트, 그 제목대로 하루에 한 번씩만 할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지루한 부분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예, 여기 됐고, 예, 저기까지 너무 기니까 방금 말했듯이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다 통과하게 되면 퀘스트가 깨지고 아까 말했듯이 여기는 이것을 보상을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레벨이 영, 한 오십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러시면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이것을 눌러서 그 퀘스트를 받는 그 엔피씨 위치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그럼 여기 섬이거든요. 여기서 아마도 여기로 뜨실 거예요. 현재 이 퀘스트를 받아서 이제 얘네들을 잡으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는 빠르게 레벨업 하는 방법은 없고 그냥 이렇게 레벨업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하시면 되, 레벨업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이제 자동 피브이피 끄기가 있거든요. 이게 보통 고수분들이 초보자 섬에는 와서 한 이백 레벨까지도 얘 와가지고 막 재미로 죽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켜놓으면 이제 플레이어한테 죽은 다음에는 사십 분 동안 죽지 않게 돼 있습니다. 예. 끝.